형님들 알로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판에는 신짜오 정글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판에는 저를 편하게 만드는 상대편의 오만 픽이 너무 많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상대편에 보시면은 야스오만 해도 저 참을 수가 없는데 top은 심지어 top 베인이란 말이에요. 이 자식들이 와드만 박아, 와드만 박아. 이거 와드 그거 알려주는 키가 뭐였지? 잠깐만요. 모르겠네. 어쨌든 형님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저는 심지어 가렌한테 leash도 안 받을 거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냐면 가렌한테 leash를 받는 순간 top 베인이 제가 자기를 찌를 거라는 사실을 눈치를 깔 수밖에 없거든요. 전 그런 것도 싫기 때문에 이번 판에는 아주 미치광이 신짜오로 플레이할 건데, 일단은 여기서 바로 레드를 일단 선으로 혼자서 시작한 다음에 바로 top으로. 근데 이미 내가 먹법인 게 들키긴 했어. 얘네가 인베 와서 와드 바꿔 갔을 거예요. 아마 이미 들켰을 텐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그럼 미드를 이렙갱을 가든가 어디라도 이렙갱을 찌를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포션 먹어주면서 최대한 풀피 유지할게요. 여기서 강타는 쓰고 싶지 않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top의 라인을 봐주는 거예요. 보면 가렌이 라인을 잘 땡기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바로 미친듯이 top에 가서 베인의 등, 등허리를 쑤셔줄 수밖에 없거든요. 베인 스펠을 보면 베인 보호막도 아니잖아요. 이런 베인이 좆된 거예요. 가렌 형은 뭐 해줄 필요 없다. 그냥 와서 머리만 한번 찍으면 돼. 내가 그게 형한테 원하는 나의 전부야. 알았지? 좋아, 찍어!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전 베인충을 죽여버려요, 형님들. 전 베인충을 보면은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기다릴 거예요. 라인 땡겨, 라인 땡겨, 라인 땡겨. 또 기다린 다음에 형님들 라인이 어차피 땡겨지는 라인이거든요? 저는 진짜 top 베인이 나오면 그 사람이 다시는 top 베인을 못하도록 완전히 부셔뜨려놔야지 정신, 그 멘탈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바로 또 가요. 저 또라이거든요. 비록 킬은 못 냈지만 이미 충분히 이런 말도 안 되는 갱킹을 성공시킴으로써 베인의 미래는 아주 어둡다는 사실을 아시겠죠, 형님들? 저 이제 집에 갈게요. 더하면은 저 뭐야 뽀삐 정글이 올 수도 있거든요. 전 그런 위험은 무릅쓰고 싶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집에 갈게요. 이 정도면 뭐 킬은 못 냈지만 이미 베인을 걸레짝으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저의 마음은 이미 형님도 아주 따뜻, 따뜻해졌어요. 이제 그 다음에 야스오를 좀 패줘. 이렇게 되면은 가렌 형님이 좀 게임하기가 편해지지, 편해지시거든요. 가끔씩 가렌이 나오면은 저렇게 다짜고짜 베인을 픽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그거는 나도 잘못된 오만한 생각이라니까요. 롤을, 롤을 마치 일 대일 게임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 정글을 무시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가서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해주는 게 저의 역할입니다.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상대편이 뽀삐 정글을 뽑았는데 글쎄 저 형님은 뽀삐 정글에 대해서 약간 이해도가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 아, 뽀삐 정글에 대해서 이해도가 부족하신 건 아닌데 약간 정글 감수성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가 이렇게 하루 종일, 그렇지 형, 제가 이렇게 하루 종일 형님들 여기서 시간을 낭비한 사이에도 어, 뭐야, 그냥 뒤지셔야죠. 마지막까지 똥꼬 찔러줍니다. 제가 시간을 이렇게 형님들 top에서 많이 썼는데도 제 걸 아무것도 하던치지 못한 걸 보니까 아주 한심한 형님이 분명합니다. 저는 그리고 형님들 jungling 따위는 안중에도 없기 때문에. 잠깐만요, 이거 우리 오 살짝만 빼봐, 살짝만 빼봐. 어, 굳이 그렇게 해줄 필요가 없는데 이쪽으로 끌어들였으면 다 잡았잖아 형. 까비다. 전 바로 바, 바로 미친놈처럼 형님들 bottom으로 뛰어가가지고 그 다음 갱킹을 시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점화까지 걸면서 도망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저희 bottom 형님들이 실수한 거라서 괜찮아요. 사실 알리스타를 저렇게 노리는 것은 조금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당히, 상당히 기분이 나쁜 상황인데 어쩔 수 없죠. 제 잘못은 아니니까 저는 그냥 무시하고 jungling이나 할게요 이제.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미드 플래시도 뺐고 top 베인도 혼쭐을 내줬기 때문에 가인 형님이 일단 베인 상대로 저렇게 이 킬, 일 킬 일 어시를 하신 것부터가 이미 기분이 꽤 좋은 상황이거든요. 베인은 그러면은 픽 자체의 의미를 잃어, 잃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clears throat> 아무래도 플래시가 없는 야스오충을 죽여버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아주 바쁜 짜장 배달원을, 배달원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상대편이 저를 기만하는 픽이 가득한 데다가 야스오 같은 픽을 해가지고 자꾸만 저를 신경을 거슬리는 형님들이 있으면 저 진짜 참을 수가 없거든요. 뽀삐가 뭔가 보고 있나? 뒤지세요 그냥. 아니 신짜오한테 싸움을 건다고요? 미친 거죠. 야스오도 찢어버릴게요. 이게 바로 형님들 신짜오의 그냥 어거지 플레이예요. 신짜오는 그냥 챔피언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사기 챔피언이라서 그냥 저희 앞길 막으면 이런 식으로 다 찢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신짜오를 플레이해줄 때는 그런 챔피언 특성에 걸맞게 저처럼 진짜 심통을 잔뜩 내면서 상대편 어느 라인이든 가, 가서 좀 무참히 수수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베인충은 아직, 아무, 아직 아주 멍청하게도 점멸이 없는 게 뻔하기 때문에 또 집에 가기 전에 한번 들러주는 또 이런 형님들 서비스 정신을 발휘해야죠. 그냥 찢어버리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른 형님한테는 어시스트 들어갈 겨를도 없이 베인충 공중에서 터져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전 집에 갔다가 형님들 이제 다시 jungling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신발 사주고요. 역법을 했기 때문에 위쪽부터 또 쓰면 되거든요. 그리고 베인이랑 저랑 플래시가 같이 돈다는 사실은 되게 좋은 소식인 게, 베인이 플래시가 있어도 저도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베인은 항상, 항상 죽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번 판은 완전히 베인을 으깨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야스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 왜 제가 저런 챔피언들 싫어하는지 아세요? 저런 챔피언들한테 자칫해서 캐리 당하잖아요? 그럼 저런 분들은 그 다음에 또 저 픽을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저, 저같이 선량한 사람들을 고통, 고통스럽게 하기 때문에 아예 자기도 자기가 저 픽을 하면 얼마나 좆된다는 사실을 깨우치게 해줘가지고 웃어뜨려버려야 된다고요. 뭐야, 알아서 죽여버리셨네? 그래도 혹시라도 불상사가 일어났, 일어날, 일어날 가능성이 있었으면은 언제든지 제가 뒤에 있, 있었다, 있었다는 사실 아시죠? 바로 붙을게요. 그렇지. 이런 맛에 또 이 가렌 형님 키워, 탑 키워드리는 거죠. 또 키워주면은 또 저렇게 멋지게 텔을 타서 쾌방, 쾌방을 놓는 분들이 또 가렌이기 때문에 전 가렌 같은 형님들 갱킹 가는 거 좀 좋아합니다. 아, 소는 좀 다이브가 좀 약간 에바지 않나? 소를 다이브 치는 건 약간 미친 짓일 것 같아요. 오, 잠깐만요. 소가 지금 저렇게 분을 못 참고 뭐 말도 안 되게 자기가 뒤지세요. 죽여버릴 수밖에 없죠. 소가 지금 제가 봤을 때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단단한 등껍질을 가지고 있다는 듯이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바로 이런 식으로 찢, 찢어버립니다. 바로 욕 먹으러 갈게요. 그래서 이거 먹어주고 용까지 먹으면 아주 기분 딱 좋거든요. 저희 형님들에게 또 제가 얼마나 정글 주도권을 잡고 오브젝트까지 컨트롤하는 아주 그런 훌륭한 신짜오인지 또 알려드려야죠. 혹시 뽀삐가 오거나 뭔가 상대편 서포터가 오진 않겠죠? 알리스타는 등딱지가 깨졌다가 지금 살아났기 때문에 이제 아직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베인충을 저렇게 풀어주려고 하지만 어림없는 거예요. 이미 풀어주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정도의 엄청난 격차가 생겨버렸기 때문에 상대편은 형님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점멸 쓰고 뛰쳐나가면서 야스오를 찢어버릴 준비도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돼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 건데, 어우 뭐야, 저 이런 거 바로 가요. 그 쓰레쉬 형님을 기만하는 저런 식의 플레이 저 용납하지 못합니다. 말도 안 되게 계속 쳐고 있거든요. 찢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똑같이 등짝, 등짝을 부숴버려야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형님들 상대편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려줘서 절망감에 빠뜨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잠깐만, 근데 뽀삐가 레벨이 좀 높다고 좀 깝치는 것 같거든요?
미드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싸워도 돼요. 빨간 강타까지 먹여주면서 끝까지 엉덩이 쑤셔줍니다. 그냥 뒤지세요. 마지막 마무리 멋있게 죽여야 되는 거 아시죠? 야스오도 형님들 이미 죽은 목숨이에요. 도망갈, 도망갈, 어시 좀 형. 뭐야. 어, 사일러스 형 죽어버렸네. 이렇게 되면 개이득이에요. 왜냐면 제가 미드에서 아주 맛있는 씨에스를 이렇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야스오가 살아나려면 시간이 아직도 많이 남았거든요. 이때는 라인을 한 칸 더 밀어주는 게 매너입니다. 아주 역겹죠. 왜냐면은 전 뽀삐가 방금 저보다 레벨이 높은 걸 보고 살짝 기분이 상해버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의 부족한 경험치를 미드에서 충당시키고 돈까지 뜯어버리는 거예요. 미친듯이, 미친듯이 돈 뜯을게요. 한 칸, 한 칸 더 먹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야스오 기분 더럽죠. 이거 야스오는 저한테 은행이나 마찬가지예요, 형님들. 원래 야스오 같은 픽을 하는 녀석들은, 그쵸, 베인도 이미 좆돼버렸죠. 야스오 같은 픽을 하는 녀석들은 이런 식으로 은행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혹시라도 여기다 이를 쓰면서 약간 깝치려고 하면은 바로 뛰쳐나갈 준비를 해줄게요. 그쵸. 그래서 오자마자 죽여버리는 거예요. <laughs> 아, 너무 웃기네 갑자기. 야스오랑 베인이 너무 불쌍해가지고 저 웬만하면 진짜 불쌍해 하진 않는데 방금 전에 너무 불쌍했거든요. <laughs> 그리고 저는 아주 미치광이처럼 형님들 이렇게, 이렇게 즐거운 판에는 또 기동신을 안 갈 수가 없거든요. 전 블루가 나왔지만 그런 거 일도 신경 안 쓰고 바로 베인충한테 뛰어가서 베인충의 머리를 두 동강을 내버려야 될 것 같아요. 가렌 형님이 제가 굴려준 snowballing을 밑바탕으로 해가지고 계속 부시 속에 숨어서 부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게 아주 귀엽습니다. 그래서 뒤로 삥 돌아갈 거예요, 형님들. 어떻게 할 건지 알아요? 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샌드위치 전법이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이거예요. 아주 멍청하죠. 지금 제가 아, 너무 아깝다. 아, 이렇게 되면은 전 빼는 척 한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바로 다이브를 준비해야 돼요. 바로 뒤로 돌아가서 제가 얼마나 징글징글한 자식인지 베인한테 좀 알려줘야 되거든요. 저 가렌 형님 허겁지겁 라인 미는 거 보이시죠? 지금 가렌 형님도 지금 베인을 죽이고 싶어서 아주 몸이 달아오르셨다니까요. 제가 베인, 어, 먼저 맞아. 뒤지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베인충 형님들 아주 그, 그 뿌리를 뽑아야 된다니까. 그 근원지를, 그 바이러스 근원지를 제거해야 됩니다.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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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또 넘으려고 그래? 아, 아깝네. 미니언이 한 마리 살아있었네. 이러면 형님들 데자뷰를 바로 또 알려줘야 되거든요. 가렌 형님한테 라인을 밀라고 한 다음에 전 또다시 뒷구, 뒷구역에서 또다시 형님들 다이브를 또다시 준비하는 거야. 저 아주 변태거든요.
이렇게 죽여버리는 거예요. 야스오충이랑 베인충 아주 번갈아 가면서 데자뷰를 떠올리게 하면서 찢어버리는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이렇게까지 쉽게 무너질 줄은 몰랐는데 역시 야스오와 베인충은 너무나도 나약한 상대였던 것 같아요. 사실상 이미 게임이 터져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뭐 뭐라고 형님들한테 드릴 말씀이 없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더블 킬.
이게 이런 짜오 같은 거를 픽해야 될 때 사실 진짜 픽해야 되는 순간이 이런 순간인 거예요. 뭔가 우리 편이 엄청난 카운터를 맞았어요. 상대편은 베인이야. 저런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어요. 또 갈게요. 저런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무조건 상대편 그렇다고 가렌이랑 반반을 하기 싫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저 이런 식으로 억지로 계속 가서 죽여버릴 수밖에 없는 거라니까요.
전장의
<laughs> 이런 식으로 형님들 아주 베인의 아주 모가지를 아주 부러뜨리다 부러뜨려 버리는 거예요. 형님도 또 탑베인 같은 거 싫어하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라니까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냥 아예 멘탈이 그냥 바, 아스팔트 바닥에 진짜 껌, 아스팔트 바닥에 눌러붙은 껌딱지가 될 때까지 그냥 부셔버리는 거라니까요. 아, 뭐 가렌 형님은 제가 지금, 지금 제가 top을 원하, 뭐 미는 걸 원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와 좀 더 베인을 조롱하고 싶으신 것 같거든요, 지금. 뽀삐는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나? 좀 불쌍한 녀석이죠. 뽀삐도 나름대로 이 킬, 이 킬, 이 데스를 한 나름 분전하고 있는 그런 뽀삐지만 아무런 소용, 전 베인을 위한 피 한 칸까지 사갈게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형님들. 이 다음에 저는 이미 베인은 찢어져 버렸기 때문에 내려가서 타이밍 한번, 뭐야, 용을 먹었다고? 하, 이러면 사-, 이러면 살짝 못 참거든요. 바로 달려갈게요. 바로 철가방 메고 달려갑니다. 야, 어, 야스오 이미 멘탈이 나갔죠. 저기 도망을 쳐봤자 저기 피해버리고 못 피했네. 여기서 이 대 일을 준비할게요. 저 얼마나 용맹한지 보여줘야 되거든요. 어, 도망가네. 알리스타 여기 있나? 여기 레드가 있나? 아, 이러면 살짝 기분 나쁜데요. 일단 이거 먹으면서 미드 다이브가 나오는지 볼게요. 살짝 저 지금 화났거든요. 다이브각은 안 나오네. 대신 bottom에서 즐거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으니까. 어, 뭐야? 야스오 왔잖아. 그럼 야스오 바로 찢어버리러 갈 수밖에 없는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다렸다가 다이브 칠게요. 야스오는 조금 질긴 고-, 고기 같은 녀석이거든요. 스태틱을 하나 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질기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야스오 top 쪽으로 도와주러 갔나봐요. 아씨, 안 되는데. 일단 끝까지 기다려볼게요.
저 야스오라는 육포를 뜯어야지만 지금 만족할 수 있거든요. 오, 가렌님 너무 재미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기다렸다가 야스오를 찢어버려야 되는데, 아, 야스오가 안 오네. 집에 갈게요. 아, 집에 가기도 싫은데. 소를 아무래도 소의 등딱지를 찢어버리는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좀 예매하긴 하거든요. 사일러스를 먼저 몸빵을 세울게요. 뒤질래? 미안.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 가렌 형 오나? 슬로우 먹였다 형. 나이스. 그렇죠. 랜턴은 제가 타야죠. 근데 쓰레쉬 저 스킨 간지다. 새로 나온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사일러스 형 너무 무리하셨네. 형도 살짝 빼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역전당할 것 같진 않은데 너무 던져줄 필요는 또 없거든요. 왜냐면은 또 무조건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또 버릇이 잘못 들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버릇이 잘못 들어가지고 혹시라도 킬 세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언제든지 베인 같은 춘캐릭으로 킬 세탁을 할 수 있다는 사실에, 왜냐면 야스오랑 베인은 킬 세탁을 한 번만 하면 굉장히 역, 역겨운 챔피언이란 말이에요. <laughs> 진짜 불쌍하다. 그렇기 때문에 킬 세탁을 해가지고 일 인분을 하게 만들어주면은 순간 버르장머리가 나빠지기 때문에 안 됩니다. 어, 잠깐 빼야 돼요. 좆됐어요, 좆됐어요. 야스오 좀 하는, 좀, 좀 치는 녀석인가봐요. 쓰레쉬 형님이 몸빵을 세운 다음에 바로 붙을게요. 됐다 이거. 나이스. 나 센데? 맞짱 떠볼래 이 소야? 포션 빨면서? 아, 포션을 너무 늦게 빨았다. 아. 근데 사실 다 저의 치밀한 계략이었다는 거 아시죠? 저는 저의 엄청나게 쌓인 현상금을 아무런 쓸모도 없는 저런 한우 같은 녀석한테 줌으로써 오히려 snowballing을 더욱더 극대화시키는 거죠. 어차피 이게 언젠가는 일 데스가 될 확률이 높거든요. 이 다음에 저는 형님들 아주 역겹게 정당한 영광을 올릴 거예요. 왠지 알아요? 정당한 영광을 올리면 베인은 절대로 저의 손아귀를 벗어날 수가 없거든요. 전 끝까지 베인은 고통, 베인에게 고통을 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피 하나 사야겠다. 사실은 이제 솔직히 충분히 재미를 다 봤다고 생각이 들어서 서렌을, 서렌을 치고 당장 제 눈앞에서 저 베인이랑 야스오충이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는데, 서렌을 안 치는 거 보니까 여간 멘탈이 좋은 그런 형님들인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엄청 고대되면서 이 갈고 있을 거예요. 아무리 멘탈이 좋아도 콩캐릭을 하시는 형님들은 결국에 언제든, 언제든지 멘탈이 썩나기 마련이거든요. 아마 지금 아무래도 지금 한번 내색은 안 하지만 아마 지금 기분이 상당히 더러울 겁니다. 뭐야 얘.
미드 바로 붙여주러 갈게요. 은근히 비벼지는데? 이 충 캐릭들이 또 은근히 전투에는 강해요. 그래가지고 나이스.
더블 킬.
그렇게 비벼지는 건 아니었네. 사실 비벼지는 게 마, <laughs> 말이 안 되죠. <laughs> 저는 형님들 저런 베인이나 야스오를 조져버리려고 만약에 신짜오를 픽했는데 조지지 못하잖아요? 그럼 전 그날 밤 잠이 안 와요.
파괴했습니다.
저 진짜 그 정도예요. 그만큼 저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 형님들이 싫어하는 챔피언에 대한 페티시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제 아무런 변수도 주지 않는 프로게이머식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용을 먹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편이 아무래도 멘탈이 여간 강한 녀석들이 아닌가 본데 끔찍한 프로게이머식 운영을 해줘가지고 어떠한 희망도 남아있다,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편이 좀 많이 던져주긴 하거든요. 워낙 유리하다 보니까 좀 질게 모드로 넘어간 것 같은데 조금 많이 던져주긴 해요. 지금 이게 우리가 제압키를 자꾸 주게 되면은 베인이랑 야스오가 여간 까다롭지가 않은데 난 좀 빨리 끝내고 싶은데 살짝 이제 형님들 이 싱거운 녀석들에게 싱거운 베인충이랑 야스오충을 상대하면 더 이상 상대하면 텐션이 좀 떨어질 것 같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베인충이 저한테 현상금 초기화된 저 몸을 다시 한번 대준다면 저 다시 기분, 기분이 한 번 더 좋아질 것 같긴 합니다. 아, 근데 이거 약간 좀 들어가기 그런데. 난 좀 알리스타가 조금 싫어. 알리스타가 지금 좀 저한테 치명적이에요. 이게 왜 이러죠, 쟤네들? <laughs> 언제, 어디까지 쫓아가요? 얘네들도 멘탈이 나가긴 나갔나 보다. <laughs> 바로 베인을 찢어버리고 달려갈게요, 형님들. 이제 못 차리면 바로 원컵 내줘야죠. 자, 또 죽여버리고요.
더블 킬.
그래서 아무래도 바론을 먹어가지고 형님들 그냥 모든 희망의 그런 뿌리를, 아니 근원지를 파괴시켜버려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약간 희망을 품고 있는 것 같진 않고 그냥 뭐 듀오가 찬성을 안 하거나 뭐 그러고 있는 거겠죠. 빨리 밀자. 이 다음에 근데 정당한 영광 그냥 올리지 말까? 딜템이나 더 올릴까요? 어차피 신짜오는 생각해보니까 딜로 찍어 누르면 되는 챔피언이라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챔피언인데, 왜냐면 내가 베인이 어차피 그렇게 살인은 이제는 포기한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
어차피 이건 그냥 전면전일 것 같거든요. 그렇게 추노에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우리가 힘이 너무 세가지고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른다. 뭐야 얘 뒤질래요 베인충? 베인충이 옆에서 모, 모기처럼 때리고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우리 편인 줄 알았어요. 아니 미니언인 줄 알았어. 형님들, 저는 충 캐릭터들이 나오면은 아주 처참하게 응징해줄 수 있는 챔피언이 또 신짜오니까 이런 식으로 뽑아서 아예 멘탈을 두부처럼 분쇄시켜버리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았습니다.
You give me everything that a girl could ever need. Yeah, you're the kind of man that could help me to believe. Just keep on showing me all the light you got in you. We set each other free when we really get in tune, baby. Ooh, there's a power in your soul. Ooh, and I wanted you to know only you can help that magic to unfold. So be true to yourself. There is something to be held, yeah. Yeah.